이리 떠나면 안 되는 것인데 이 죄를 용서받을 수가 있을까? 조조, 여백사를 기다렸다가 잘못을 비입시다. 자네 속부 아니오. 조조, 아이, 다 그대가 오해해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것 아니오. 무슨 말이라도 해보시오.
진궁, 그대는 정말...
조카! <laughs> 아니, 지금 어딜 가는 겐가? 그 많이 지쳤을 텐데 하룻밤도 쉬지 않고 가는가? 내 이리 좋은 술도 사왔으니 가서 밤새도록 마셔보세. 아? <laughs> 조카, 가야 하는가? 마을에 관군들이 많으니 조심해서 가게. 다음엔 꼭 술 한잔 하세나. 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좀 쉬었다 가야지.
조조! 이, 이게 무슨 짓이오? 어찌 이러는 거요? 아까는 오해였다지만 왜 죽였소? 여백사는 당신의 속부가 아니오. 후환이 두려워 죽였소? 조조! 무슨 변명이라도 해보란 말이오!
내가 천하를 버릴지언정 천하가 나를 버릴 수는 없다.
하, 내가 사람을 잘못 보았다. 천하를 구할 영웅이라 여겼건만. 조조! 반드시 하늘이 벌을 내릴 것이다! 조조!